하나님께서 지난밤에도 행복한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오늘 아침도 아버지 하나님 오늘 모든 일과도 주님께 맡깁니다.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 함밥 공동체가 정말 주님이 기뻐하는 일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담아서 이 함밥 공동체 밥을 섬기고 있습니다. 성도님 이거 나누는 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 나눠지게 해주시고 그들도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이것을 운영해 가는 우리 박 목사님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정말 어려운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주님을 섬기고 있사오니 물질적으로도 아버지 하나님 또 경제적으로도 부족함이 없이 누르고 흔들어서 채워주시옵소서. 오늘 모든 일과도 주님께 맡겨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감사합니다.
함께 나와서 수고하시는 자원봉사자들이십니다. 하나님 미쁘다 칭찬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갚을 길 없사오니 주님께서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. 음으로 양으로 우리를 돕는 분들이십니다. 하나님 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. 네, 오늘은 라면 하나도 가져왔어요. 라면 하나. 그러니까는 더 따뜻하게 라면 하나하고 또 드시기 바랍니다.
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.